예수님이 그를 바라보시며 사랑하셨습니다. 주님은 그를 바라보며 그를 사랑하셨다고 적혀 있습니다. 그 청년이 자기 의에 빠져 있었어도 주님은 그를 정죄하지 않았고 긍휼히 여기셨습니다. 그리고 그를 진실의 벽 앞으로 데려가셨습니다. 진실의 벽 앞에서 그 청년에게 네게 한 가지 부족하다. 네가 가진 전부를 팔아라. 그리고 그 돈을 모두 내 사역에 넣으라고 라고 주님은 말씀하지 않으시고 그 전부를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라고 하셨다. 자, 예수님은 왜 부자 청년에게 전부를 팔아서 그 돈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고 하셨을까요? 왜냐하면 부자들은 뭔가를 숨기는 방법을 잘 알기 때문이에요. 그건 우리 정부만 봐도 알 수 있죠. 그래서 예수님은 그가 마음속으로라도 그것을 다시 되찾지 못하게 하시려 했던 거예요. 왜냐하면 그를 붙잡고 있었던 유일한 것이 바로 돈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돈만 있으면 뭐든지 할 수 있다고 믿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게 바로 부자 청년의 하나님이었던 겁니다. 결국 핵심은 충분함의 문제입니다. 우리에게는 오직 하나님만이 충분하신 분이어야 합니다. 형통하든 그렇지 않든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을 섬겨야 합니다. 병중이든 건강 중이든 말이죠. 바울도 말했죠. 나는 모든 환경 속에서 자족하는 법을 배웠다. 악조건 속에서도 어떻게 우리는 늘 승리자로 살아갈 수 있을까요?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과 얽혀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우리 힘으로 억지로 밀어붙여서가 아닙니다. 지금 제 마음 깊은 곳에서 성령님이 말씀하시는 것은 너에게 필요한 것은 반드시 너에게 올 것이다. 저는 이 말을 의심하지 않아요. 저는 완전한 이 믿음을 갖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것은 반드시 여러분에게 도달해야만 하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반드시 자신의 뜻을 이루시기 때문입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서는 유지되기 위해 필요한 것들이 분명히 있어요. 그리고 상황은 앞으로 더 좋아질 겁니다. 하지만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성령 안에서 몇 가지에 동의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제 그 시간이 되었습니다. 저는 옳지 않은 영들과 바른 영들을 분별하고 있습니다. 이 시대에는 의도된 목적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제가 정말 우려하는 건 이거예요. 우리가 영적으로 날카로워져서 무엇이 실제로 작동하는지 분별하고 있느냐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 혼란을 겪는 이유는 우리의 삶 가운데 있는 사람들과의 관계나 상황들에 대해 명확히 파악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어떤 일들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는 경우죠. 그건 결코 좋은 상태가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하는 방법은 이거예요. 내 주변 환경의 영적 온도를 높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초청해서 그 자리를 뜨겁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고요?
그 불이 뱀들을 드러내게 합니다. 이게 여러분에게 필요한 전부입니다. 제가 하늘에 올라갔을 때 주님은 제게 바울이 장작을 모아 불에 넣는 장면을 보여주셨어요. 그는 방금 난파선에서 살아남은 상황이었어요. 불 피우는데 도움이 되려고 바울은 나무가지를 주워와서 그것을 던지려고 할 때 여기가 중요해요. 불에 던지려고 할 때 그 안에 숨어있던 독사가 튀어나와 바울을 물었어요. 예수님이 제게 물으셨어요. 그 뱀이 나무 안에 언제부터 있었을까? 계속 거기 늘 지금까지 있었지. 우리의 상황. 그럼 뱀을 끌어낸 건 뭐였을까? 불이었죠. 그 이후로 이 교훈이 제 삶의 동기와 원리가 되었습니다. 무언가가 보이지 않거나 무언가가 일어나지 않으면 그곳에 불을 지피면 됩니다. 불이 모든 걸 드러나게 만듭니다. 이 말씀 잘 새기세요. 오늘날에도 사람들은 예수를 믿는 대가를 치러야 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요. 그리고 여러분은 아직 그 대가를 직접 마주한 적이 없습니다. 불과 몇 주 차이로 그런 일이 올 수도 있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셨습니다. 최근에 어떤 사건을 말함. 하지만 이제 그 시간이 왔습니다. 자, 모두 일어나 보세요. 그리고 이 장면을 상상해 보세요. 마귀는 상처를 입은 존재라는 데 동의하시나요? 그는 예수님께 패배했습니다. 그는 지금 치명적인 상처를 가진 적입니다. 예수님이 이겼기 때문에 마귀는 다쳤습니다. 좋아요. 그래서 마귀는 상처가 있습니다. 보통 병사들은 자신의 상처를 숨기죠. 자신이 약하다는 걸 들키고 싶지 않거든요. 왜냐하면 그건 약점이니까. 자, 여러분. 하나님의 능력을 느끼고 싶으신가요? 무언가 실제로 일어나는 걸 보고 싶으세요? 그렇다면 제가 하는 걸 알려드릴게요. 먼저 자신이 소금통 하나를 손에 들었다고 상상해 보세요. 그리고 그 소금을 마귀의 상처에 부어보는 겁니다. 진짜예요. 전 정말 이렇게 합니다. 제 아내에게 물어보셔도 됩니다. 전 설교 전에 이걸 하고 설교 후에도 해요. 저는 이렇게 말합니다. 마귀야, 네가 사람들에게 했던 모든 고통에 대해 너도 반드시 고통을 겪게 될 것이다. 여러분 모두는 상처를 안고 있어요. 끔찍한 일들을 겪었고 예수님은 여러분을 치유하길 원하십니다. 하지만 그분은 사랑을 전할 수 있는 사람들, 그러면서도 진리를 지킬 수 있는 사람들을 찾고 계세요. 그래서 저는 마귀에게 말합니다. 소금 좀 더 뿌려볼까? 더 고통받고 싶으면 지금처럼 어디 계속해봐. 이제 상상해보세요. 소금이 있어요. 그걸 마귀의 상처에 문지릅니다. 어때 마귀야? 따끔하지? 우리 가족 건드리지 마.
우리 통장, 내 직장도 손대지 마. 이제 좀 느껴지냐? 이제 결정을 바꿀 생각이 들었냐? 그리고 나서 이렇게 하세요. 피클통을 하나 꺼냅니다. 그 안에 피클 주스를 상처 위에 부어요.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이건 내가 누구인지 잊지 말라고 부은 거다. 왜냐하면 성경은 이렇게 말하니까요. 예수님은 십자가를 통해 마귀를 이기셨고 사단을 십자가를 통해 공개적으로 수치스럽게 만드신 겁니다. 골로새서 215. 그를 끌고 거리를 행진시켰다는 의미는 십자가로 오히려 사단을 수치스럽게 만든 겁니다. 즉, 공개적으로 온 천하에 드러내며 사단을 무너뜨리셨습니다. 이것은 영원한 죽음을 십자가로 해결하셨다는 겁니다. 이제 남은 건 하나입니다. 육체적 죽음만 남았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맞서야 할 마지막 남은 것은 육체적 죽음 하나뿐입니다. 이것도 예수님의 재림시 성도의 부활을 통해 완성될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모든 피조물이 하나님의 아들들이 드러나기를 탄식하고 있습니다. 그 말은 우리가 아직 완전히 드러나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아들은 오직 한 분입니다. 혹시라도 헷갈리는 분들을 위해 말하자면 하나님의 아들은 유일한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아들들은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의 가족이 된 우리를 말합니다. 하지만 모든 피조물이 우리와 함께 타락했기 때문에 지금도 함께 신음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들은 우리가 드러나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 완성되지 않은 또 다른 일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눈치채셨나요? 지금부터 말하는 것은 제가 기도하듯이 하는 말이라고 생각하십시오. 제가 여러분 머리에 손 얹고 예언하며 말한다고 상상해보세요. 그만큼 이 말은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이건 바로 여러분을 향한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귀신들을 대면했을 때 무슨 일이 일어났죠? 귀신들이 말했습니다. 때가 되기 전에 우리를 괴롭게 하려고 오셨습니까? 그들은 심판의 때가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그것을 반박하지 않았습니다. 그렇죠? 또 귀신들은 우리를 이 지역에서 쫓아내지 마십시오라고 말했어요. 고마워. 그 말 덕분에 내가 어디 묶여 있는지 알게 되었지. 자, 가라. 귀신들은 왜 그 지역을 떠나기 싫어했을까요? 그 지역은 그들이 노아 홍수 이전부터 있었던 자리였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끝장날 날이 다가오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어요. 그들은 예수님이 누구신지 정확히 알고 있었고, 그래서 예수님은 그들에게 그 입 다물라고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사람들이 자신을 단지 하나님의 아들로만 보기를 원하지 않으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이 자신을 사람의 아들로 인식하길 원하셨습니다. 그래야 마지막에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었죠. 내가 했던 일들 너희도 할 수 있다. 이걸 받아들이지 못하면 성경의 3분의 2는 놓치는 셈이 됩니다.
예수님이 만약 하나님의 아들로서 물 위를 걸으셨다면 이렇게 말씀하실 수 없었겠죠. 너희도 똑같이 할 수 있다. 예수님은 사람의 아들로서 성령의 능력 안에서 그 일을 하신 겁니다. 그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나는 내 뜻대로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 너희가 듣는 말도 내 것이 아니고 너희가 보는 일도 아버지께서 하시는 일이다. 그것들은 내가 하는 것이 아니다. 주님은 그리고 성령이 오시면 성령도 자기 뜻대로 말하지 않으실 것이라고 하셨어요. 그는 성령이 스스로 말하지 않을 것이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주님도 아버지가 말씀하는 것만을 말씀하실 것이고 아버지가 하시는 것만 하실 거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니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 역시 그분 뜻대로 아무것도 하지 않으십니다. 성령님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전하시는 분입니다. 모두에게 동일하게요. 당연히 모두에게 동일하게 말씀하시겠죠. 그렇죠? 그렇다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은 뭘까요? 아침마다 그분이 제일 먼저 하시는 말씀은 이겁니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나는 너를 믿고 있다. 너는 내 자녀다. 그리고 성령님은 함께 가서 이 일을 해내자. 제가 이곳에 내려오기 직전 차 문을 잡으려 했을 때 성령께서 말씀하셨어요. 그 문에 손대지 마. 여러분, 무슨 상황인지 느낌 오죠? 성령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 내가 함께 가지 않으면 안 간다고 늘 말하잖아. 저는 늘 그렇게 고백했었습니다. 주님이 함께 가지 않으시면 저는 가지 않겠습니다. 와, 지금 하나님의 능력이 이미 역사하고 있어요. 이미 일어나고 있습니다. 결론은 이거예요. 여러분 안에 계신 성령께서 아버지 하나님의 정보를 전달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죠. 맞죠? 그러니까 성령님은 하나님의 말씀과 어긋나는 걸 절대 말하지 않으세요. 그래서 우리가 접하게 되는 많은 사역자들, 그들의 많은 말들과 행동들이 사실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 아니에요. 저는 단지 제 이야기를 통해 여러분이 진리와 연결되도록 도와주려는 것뿐이에요. 제가 여러분에게 인상 깊게 보이려고 하는 것은 아니에요. 제 아내는 제가 그렇게 인상적이지 않았던 모습들을 아주 많이 알고 있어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우리 모두 거기서 거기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두 같은 배에 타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불완전하죠. 그렇죠? 하지만 우리는 완전한 하나님이 계시고 그분은 완벽한 사람을 찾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완전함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길 원하실 뿐이에요. 그게 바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모두 오늘 밤 이 진리에 자신을 연결하세요. 그리고 여러분의 아버지를 기억하세요. 그분이 이것을 가능하게 했다는 것을요. 하나님의 이 말씀은 매우 고차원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여러분이 받아들이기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의 생각을 다시 정리하고 관점을 바꿔야 할 수도 있어요. 알겠죠? 아, 이제 마쳐야 할 시간이네요. 하지만 그냥 보내고 싶지는 않아요. 내일 아침 여러분이 다시 이곳에 왔을 때 여러분은 반드시 전진만 하게 될 겁니다. 앞으로만 가게 될 겁니다. 더 이상 뒤돌아보지 마세요. 이제 교회는 계속 전진해야 합니다. 제가 항공사에서 일하고 있었을 때 어느 날 밤에 이어폰을 끼고 자고 있었는데 복도에서 누가 소리 지르더라고요. 그들은 축구팀이었어요. 복도에서 축구를 하고 있었죠. 저는 나가서 그들에게 말해주고 싶었어요. 축구장이 있는 이유가 축구하기 위함이듯이 호텔은 잠을 자는 곳입니다. 저는 8시간을 자야 합법적으로 비행을 할 수 있거든요. 이 말은 못하고 저는 그냥 헤드셋을 끼고 성경을 들었습니다. 그러다 잠에서 깼는데 어떤 소리를 들었죠. 지금 이 이야기는 전에 들었을 거예요. 아마 여러분이 지겨워질 때까지 계속 들려드릴 거예요. 왜냐하면 여러분이 변화될 때까지 저는 계속 말할 겁니다. 다시 호텔 복도 이야기로 돌아와서 저는 여전히 그들이 복도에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대체 이게 뭐지? 라고 생각하며 고개를 돌렸죠. 그런데 제가 2시간 가까이 잠들어 있었던 겁니다. 자정을 훌쩍 넘긴 시간이었어요. 아직도 쟤들은 안 자고 있나? 라고 생각했죠. 그런데요. 헤드셋을 빼보니까 놀랍게도 그 소리는 제가 예언을 하는 소리였어요. 와우. 처음에는 아, 멈춰야겠다 싶었는데 성령의 흐름이 강하게 흘러나오고 있어서 마치 교회에서 예언할 때처럼 멈출 수 없었어요. 그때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생각에 빠지지 마라. 여러분 모두 제 목소리 듣고 있죠? 성령님은 그때 제게 생각하지 마라. 그냥 흐르게 하라. 고 하셨어요. 그래서 저는 다시 40분에서 45분 정도를 계속 예언했습니다. 그때 저는 그것을 내 머리 이성로는 받아들이지 못했던 것 같아요. 하지만 성령님이 그때 제게 말씀하신 내용은 그 내용은 다름 아닌 저에 대한 예언이었어요. 저는 그걸 45분 동안 들으면서 전율을 느꼈습니다. 성령님이 그때 말씀하신 것은 넌 실패할 수 없다. 너는 너에 대해 기록된 모든 일을 반드시 성취할 것이다. 내가 너를 불태우리니 너는 땅끝까지 나아갈 것이며 주의 불이 네 입을 통해 땅에 임할 것이다. 너는 결코 거절당하지 않을 것이다. 내가 너를 보내는 곳마다 열릴 것이고 보내는 곳마다 다 열린 것이다. 이 일에는 끝이 없다. 너는 반드시 성공할 것이다. 이미 선포된 것이니 철회되지 않을 것이다. 성령님의 그 말씀이 끊임없이 이어졌습니다. 저는 이렇게 말할 수밖에 없었어요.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생각하신다고요? 이 일은 제가 항공사 승무원이었을 때 있었던 일입니다.
그리고 그 일이 있고 나서도 1215년 동안 승무원으로 계속 일했습니다. 하지만 그때 저는 한 가지를 깊이 깨달았어요. 하나님과의 연결은 내 수준을 훨씬 뛰어넘는다. 이 진리를 오늘 이 방에 있는 여러분도 반드시 꼭 붙잡으세요. 만약 오늘 이 메시지가 내 생애 마지막 설교라고 해도 저는 기꺼이 만족할 겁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지금껏 제가 전한 메시지 중에서 가장 강력한 메시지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들어보세요. 잘 들어라. 나는 결코 너를 제한한 적이 없다. 나는 단 한 번도 너를 제한한 적이 없다. 그런데 누군가 내게 그렇게 말해왔단다. 어느 날 주님께서 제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누가 내게 이걸 못한다고 했느냐? 나는 그런 말 한 적 없다. 저는 그 말에 충격을 받았고, 그리고 저는 한순간에 실패자에서 성공자로 전환되었습니다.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누가 너에게 못한다고 했느냐? 하늘에 있는 모든 존재는 너를 믿고 있다. 내게 보내진 모든 천사는 천사 자신들도 자기의 일을 성공할 것이라고 믿었고, 너도 또한 성공할 것이라고 그들이 믿었다. 너가 성공할 것이라고 모두가 믿었다. 내 안에 계신 성령은 결코 너를 의심한 적이 없다. 성령께서 여러분을 믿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지금 이곳 하늘에 있는 모든 사람들 모두가 너를 응원하고 있다. 그들은 모두 너를 응원하고 있어. 여기 너를 믿지 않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다. 이 말씀이 저를 완전히 바꾸어 놓았습니다. 제가 천국에 있었을 때 모두가 예수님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에 신이 났어요. 그들은 말했어요. 예수님이 당신을 위해 무엇을 하셨나요? 그들은 예수님이 하신 일에 대해 알고 싶어 했습니다. 내가 이러이러한 큰 사역을 했고 무슨 책을 썼고 이런 이야기가 아니었어요. 제가 책에 썼던 것처럼 여러분도 알듯이 그들이 듣고 싶어하는 것은 이런 겁니다. 예수님이 나를 위해 하신 일은, 이게 대화의 주제였습니다. 모두가 예수님이 하신 일을 간증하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영원히 그런 간증을 나누는 시간을 천상의 사람들과 오래 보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도 하나님의 놀라운 이야기를 당신에게 들려줄 것입니다.